Aittact 게임용 미니 PC, 인텔 코어 i seven 일이육오공 H, 엔비디아 RTX 삼공칠공 M eight, RTX 삼공육공 M twelve G, 윈도우 십일 DDR five RAM, 이 별표 HDMI 플러스 이 별표 DP 포함, 십이 세대, 백삼만 삼천백이십이 원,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ittact 게임용 미니 PC, 인텔 코어 i seven 일이육오공 H, 엔비디아 RTX 삼공칠공 M eight, RTX 삼공육공 M twelve G, 윈도우 십일 DDR five RAM, 이 별표 HDMI 플러스 이 별표 DP 포함, 십이 세대, 백삼만 삼천백이십이 원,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ittact 게임용 미니 PC, 인텔 코어 i seven 일이육오공 H, 엔비디아 RTX 삼공칠공 M eight, RTX 삼공육공 M twelve G, 윈도우 십일 DDR five RAM, 이 별표 HDMI 플러스 이 별표 DP 포함, 십이 세대, 백삼만 삼천백이십이 원, 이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ittact 게임용 미니 PC, 인텔 코어 i